사와이 오 반 간담회입니다. 교과반은 목표가 보통은 교과 지식을 잘 알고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잘 풀고 그렇게 만드는 게 첫째 목표예요. 근데 저희는 목표를 조금 다르게 잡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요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서. 그래서 공부하는 정서를 만드는 걸 첫째로 삼고 있어요. 특히 재밌어 하는 거. 어, 공부나 잘할 수 있지. 야, 요거 궁금하다. 새로운 거 배우고 싶어 하고 그런 거. 뭐 한마디로 공부 재미입니다. 이 재미를 추구합니다. 제가 월요일 수업할 땐가 수요일 수업할 때 몇몇 학생이 빠르게 푸는 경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푸는 게 최고가 아니야. 최고는 좋아하는 사람이야. 재밌어하고 끝까지 끈질기게 하는 사람이 최고야. 이렇게 하니까 공부 재밌어 하는 사람이 있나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한두, 한두 학생이. 그리고 나머지 학생도 끄덕끄덕 공부 재밌는 거 아니지 이런 표정이었어요. 그런데 공부도 재밌을 수 있습니다. 지금 공부하신 거 재밌어 하셨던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어, 아닌 분도 많죠. 공부 재미없이 그냥 억지로 하는 경우가 제일 많죠. 일할 때 어른들 중에 일하는 분들이 경제적 자유가 목표인 분도 굉장히 많아요. 내가 이 돈만 아니면 돈벌이만 안 해도 되면 내가 이 짓 안 하고 있을 건데 하는 분 많죠. 아이들도 그 느낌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 그래요. 하지만 제가 달리기를 한다 한 적이 있어요. 달리기 하는 사람들 중에 달리기가 너무 재밌어서 달리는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 배드민턴 동호회 가보십시오. 배드민턴 너무 재밌어서 배드민턴 하는 사람 상당히 많습니다. 음악이나 미술도 너무 재밌어서 어른이 취미로 음악 미술 하는 분 상당히 많습니다. 재밌을 수 있어요. 운동을 돈 받고 억지로 하고 있을 때는 운동이 안 재밌죠. 근데 심지어 달리기, 배드민턴 이런 동호회를 가보면 자기 돈을 들여가면서 시간을 내가면서 운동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달리기가 재밌으니까 무릎이 나갔거든요. 무릎이 한번 나갔는데 어찌어찌 막 낫게 해가지고 또 달리고 또 악화돼서 무릎이 나갔는데 또 쉬었다가 어찌어찌 해서 또 달리고 하다가 무릎이 완전 나갔어요. 이렇게 부상이 생길 때까지도 합니다. 아마 제가 달리기 학교가 있었다 치고 그거로 시험을 치고 숙제를 내고 그렇게 했으면은 이렇게까지 안 했겠죠. 무릎 아플 때 옳카니 찬스다. 무릎 아프면 합법적인 핑계가 생겼으니 쉬어야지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재밌으니까 그렇게 안 했어요. 저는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그렇게 동호회에서 좋아가지고 음악하고 미술하고 뭐 여러 가지 취미 활동하는 것만큼 좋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게 그래요. 꼭 공부 아니더라도 그게 가능하냐? 가능합니다. 제가 요 반 말고 요 위에 사 반, 일 년 전에 삼 학년 일 학기부터 수업했던 애들인데 사 반 애 중에 한 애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는 그때 월요일 수요일 하는데 월요일 수요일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수업하면서 이야기해요. 왜요? 왜 이러니까 수학학원 가니까요. 그런 거예요. 왜? 친구들이 왜? 그러면서 놀라더래요. 근데 자기 수학이 너무 재밌어서 수학학원 오는 게 너무 기다려지고 막 그래요. 어머니하고 통화하는데 어머니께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얘는 수학하는 게 제일 재밌다 그러고 수학학원 가요. 근데 그 학생이 사고력도 제 수업 들었던 학생이거든요. 이 학년 때 처음 왔는데 조금만 안 풀리면 울고 막 성질내고 책 찢고 이러던 학생이었어요. 수학이라면 진저리를 내던 학생이었어요. 그런 학생이 사고력 수학하면서 마음이 풀리고 깊이 생각하는 재미를 맛보고 그러다가 교과 수학을 시작했는데 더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력보다 교과 수학 제 수업이 더 재밌다고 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설레서 막 오는 거예요. 그런 애가 몇몇 있었어요. 다는 아닌데. 그리고 나머지 애들도 그 정도 설레고 기다려지고까지는 아닌데 수학이 재밌다였어요. 그 전까지 교과 공부를 많이 하던 학생들이 아니었는데 그랬어요. 아마 지금 저하고 월요일, 수요일 두 번 수업했거든요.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인데 수업했던 학생들이 뭐 괴롭다, 안 가고 싶다까지는 아닌 것 같았어요. 통화해본 결과 좋게 말씀해 주신 걸 수도 있는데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서 이걸 하는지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저희 첫째 목표는 수학 공부하는 걸 재밌게 만든다. 아, 그럼 나 수학 좋아하지, 잘하지, 이런 정체성을 가지게 만드는 게 첫째 목표입니다. 두 번째, 수학을 좋아하는데 그 다음에는 끈기 있게 공부하는, 어려운 거 있었다고 금방 포기 안 하고 끝까지 매달리는 과제 집착력을 만들어주는 방식으로 하고 싶어요. 물론 과제 집착력을 만드는 최고의 전문 그 프로그램은 사고력 수학입니다. 교과 수학은 아무래도 사고력 수학하고 목표가 달라요. 하나는 정서, 태도, 능력을 개발하는 것 자체의 목적을 두고 있고요. 사고력 수학은. 교과 수학은 지식을 전수하는 게 첫째 목표이기 때문에 좀 달라요. 교과 수학도 어린이 수학이라면 과제 집착력을 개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중요한 목표가 돼야 돼요. 당장 교과 수학의 지식을 전수하는 데 유리하다고 해서 아이들의 과제 집착력을 뺏은 방식으로 수업을 한다. 대표적인 게 가르쳐주고 따라하게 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하면 유형을 확 전수할 수 있죠. 이런 유형은 이렇게 푸는 거야. 어, 십 분이 한 다섯 문제 다 풀어줄 수 있죠. 하지만 그렇게 해서 과제 집착력이 안 길러진단 말이에요. 조금 어려우면 가르쳐주고 오답노트 시키는 게 훨씬 효율적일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해요. 혼자 풀게 좀 시키고 어려워도 좀 낑낑거리게 시킵니다. 제가 도와주는 시기를 최대한 늦게 가져가요. 도와주더라도 발문 형태나 이런 식으로 스스로 풀 수 있게 도와주는 방식으로 합니다. 왜냐? 약간 비효율적일 수는 있는데 어린이 수학이잖아요. 이게 고삼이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최대한 점수를 높여야 되지만 얘들은 앞으로 십 년 이상 공부를 해야 될 애들이고 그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 시기인 거예요. 그래서 정서하고 태도가 일 도만 삐딱한 대로 가도 십 년 뒤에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다니까요. 그래서 어려워도 낑낑거리고 달려드는 거를 사고력 수학도 해야 되지만 교과 수학에서도 그걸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내 마음에 들 때까지 공부하는 태도를 개발하는 걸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숙제 다 했니? 몇 점 받았어? 이렇게 결과 위주의 피드백을 받으면 아이들은 결과만 중요하게 여겨요. 그 과정은 편법을 쓰더라도 상관없다고. 대표적인 게 찍-, 찍어서 푸는 거거나 모른다고 별표 쳐버리는 거예요. 혼은 안 나니까 별표 치면. 찍어서 틀려도 다음에 고치면 되니까 자기가 공들여서 문제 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어렴풋하게 알아. 근데 막 대충 얼기설기 찍어서 반쯤 찍어서 맞추고 있어. 그래도 이 아이는 상관없어요. 내가 이해하려고 골똘히 생각하는 것보다 그냥 막 하는 게 오히려 이익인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건 내 공부야. 검사받는 공부 아니고 내가 진짜 아는지 모르는지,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아닌지 그거를 내가 확인하고 내 마음에 들 때까지 공부할 거야. 그런 태도면은 다르다니까요. 이거를 내 마음에 들 때까지 하도록 만들게 시킬 겁니다. 그리고 공부란 게 풀어제끼는 공부가 있어요.
문제집 풀고 또 풀고 오답 노트하고 끝내고 그게 아니고 공부한 거를 따로 모아서 정리하는 공부. 시간은 한 십 퍼센트 더 들죠. 풀고 넘어가고 풀고 오답 노트하고 넘어가고 풀어제끼는 공부보다는 시간이 한 십 퍼센트 더 드는데 정리하는 요 십 퍼센트가 이 지식을 고도화시키고 공부하는 맛을 느끼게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런 태도를 길러주려고 해요. 어린이 수학이니까. 당장 지식을 막 집어넣으려면 양치기로 많이 푸는 것도 이익이긴 한데 십 분, 십 퍼센트 시간을 더 들이더라도 정리하는 습관, 태도를 갖춰주는 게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 공부할 때 양이 많아질 때 한 거예요. 초등학교 공부는 양이 별로 없으니까 사실은 풀어제끼는 게 오히려 이익일 수 있어요. 많은 유형을 빨리빨리 푸는 훈련을 하니까. 근데 좋지 않은 태도가 버릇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 수학이니까 기초를 더 튼튼하게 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세 번째로 교과 수학을 하면서 지식을 집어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가 능력을 개발하는 방식인 거예요. 그 중에서도 사고력 수학은 사고력, 뭐 공간 지각력, 논리력, 추론 능력 그런 걸 개발하지만 교과 수학에서는 학습 능력을 개발하는 방식으로 해야 돼요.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을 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문제 해결력도 개발해요. 문제 해결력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교과 문제 해결력, 우리가 뭐 최상위 수학, 뭐 이런 심화 문제집으로 하는 거고요. 또 하나가 창의적 문제 해결력. 교과 문제 해결력은 배운 거를 잘 이용해서 어려운 문제 푸는 능력이고요. 창의적 문제 해결력은 안 배운 거, 처음 보는 거 풀어내는 능력이에요. 창의적 문제 해결력은 사고력 수학하고 일공삼일이나 필즈 수학 같은 문제 해결력 수학에서 저희가 전문으로 기릅니다. 우리 교과 수학에서는 교과 문제 해결력, 즉 심화 문제 푸는 능력을 개발해요. 그러면 똑같은 심화 문제를 풀면은 다 뭐 문제 해결력 개발되는 거 아니에요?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문제를 외울 수도 있고요. 스스로 풀도록 기회를 줄 수도 있어요. 가르쳐주고 외워버리면 당장은 그 문제를 풀 수는 있죠. 비슷한 문제도 좀 응용력이 있는 애는 풀 수 있어요. 하지만 처음 보는 문제 풀 능력은 안 길러져요. 그래서 저는 기회를 좀 줍니다. 어떻게 길러줄 거냐 좀 이따 할게요. 그리고 나서 지식이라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지식 전수가 목적이긴 하지만 교과 수학이니까, 어린이 수학이니까 정서, 태도, 능력을 개발하는 걸 먼저 하고 그리고 지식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식은 저희는 완전 학습을 목표로 합니다. 개념과 원리는 깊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대표 문제, 응용 문제는 좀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도록 숙달까지 시키는 게 목표예요. 자, 그러면 말은 좋은데 어떻게 한다는 거냐? 자, 요게 저희 수업 방식이에요. 삼 화 오 반. 첫째, 도전을 좀 시킵니다. 이래야 문제 해결력이 개발되고 도전해서 성공했을 때 성취감이 팍 느껴져요. 그냥 억지로 가르쳐준 거 외워서 안 틀리려고 하는 거는 노동스럽잖아요. 좀 마지못해 하는 노동 같지만 자기가 도전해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자율적으로 뭔가 해서 풀어내는 거를 시켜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최상위 하이 레벨 같은 거는 좀 양을 줄입니다. 아이들이 여덟 문제가 보통 하이 레벨 문제 수인데 다 풀기에는 살짝 기초 체력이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세 문제만 풀어요. 하이 레벨을. 대신 안 가르쳐줘요.
네가 풀어해요. 그게 제 수업이 다른 수업하고 다른 거예요. 저는 아이들 보고 풀라고 시킵니다. 잘 못 풀죠? 못 풀지만 괜찮아요. 낑낑거려 본 게 남는 거예요. 못 풀어도 상관이 없어요. 겉으로 보면 못 풀었다, 아무런 성과가 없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낑낑거리면서 머리가 좋아졌고요. 그러다가 어쩌다 하나 풀면 성취감이 팍 나옵니다. 제가 요 사 반을 수업했을 때 처음에 하이 레벨 잘 못 풀던 애들이 한 일 년쯤 지났는데 지금 육 학년 하이 레벨 하거든요. 육 학년 하이 레벨 제법 풉니다. 제가 하나도 안 도와주는데. 물론 그 사이에 사고력 수학하고 문제해결력 수학을 병행했거든요, 얘들이. 그래서 기초 체력이 좋아진 것도 있지만 그래도 교과에서도 낑낑거리면서 하는 거를 하다 보니까 요즘은 제가 네 문제 풀리거든요. 한 주에 한 번 나갈 때 처음에 세 문제만 풀렸어요. 근데 삼 점 오 문제 풀리다가 네 문제 풀리다가 조금씩 양을 늘려요. 이걸 쐐기 전략이라고 합니다. 쐐기를 박아서 틈을 점점 벌리는 거죠. 두세 문제만 풀다가 힘이 닿는 걸 보면서 조금씩 양을 늘립니다. 그리고 도전의 날이라고 해서 어려운 문제를 푸는 거를 조금 축제처럼 하는 게 있어요. 그것도 할 겁니다. 이게 다 공부 재미를 만들기 위한 전략이에요. 그 다음에 자율. 재미의 핵심은 스스로 하는 거예요. 스스로에서 뭔가 성공했을 때 성취감을 느끼고 도파민이 확 나오니까 다음에 또 하고 싶어지고 그 재미가 있는 거예요. 게임으로 예를 들면은 누가 다 가르쳐줘서 시키는 대로 뭘 해서 뭘 단계를 하나 성공했어요. 재밌겠을까요? 여러분이 테트리스 한다고 쳐요. 옆에서 누가 고수가 아 그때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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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말을 해서 계속 훈수를 둬서 그거 따라서 성공했다고 쳐요. 재밌을까요? 안 하고 싶을 거예요. 근데 저 혼자 그냥 테트리스 게임을 해요. 죽이 되든 밥이든 막 했어. 처음에 잘 못하겠죠. 근데 하다가 성공하고 또 레벨이 좀 올라가고 올라가서 나중에는 엄청 어려운 것까지 하잖아요. 왜 그렇게 해요? 자꾸 실패하는데 재밌으니까. 어쩌다 한번 성공하면은 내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한 거야 따봉 이 재미가 있단 말이에요. 아이들에게 그 재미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먼저 혼자 풀라고 해요. 제가 잘 안 가르쳐줘요. 처음에 학부모님 중에는 아, 저 학원 갔더니 돈 내고 갔더니 하나도 안 가르쳐주고 그냥 애가 혼자 풀고 오더라. 이럴 거면 학원 왜 다녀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혼자 해야 재밌어요. 어렵다고 그때그때 자꾸 개입하면 애가 중독이 돼요. 지금 제가 수업해보니까 중독된 애들이 좀 있어요. 조금만 어려우면 알려주세요 하는 애가 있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별표 치고 알려주세요 하는 게 제일 빨리 숙제가 끝나는 방법인 거예요. 머리 쓸 필요가 없죠. 알려주세요 하면은 이유식을 다 떠먹여주는데 근데 언제까지 이유식 먹일 거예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혼자 하라고 시켜요. 어선풀이하게 오개념을 가질 수 있죠. 그럼 제가 그때 개입을 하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제가 개입을 하는데 왜 먼저 풀도록 하냐, 왜 선자율을 하냐? 혼자 해야 성취감이 있으니까. 누가 시켜서 누가 가르쳐줘서 따라한 거는 성취감이 적으니까. 공부 재밌게 만들려고 그래요. 그냥 그냥 그러고 나서 죽이 되든 밥이든 푼 다음에 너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지. 근데 이런 거야. 제가 알려주기도 하고 더 좋은 방법 알려주기도 하고 그게 최대 공약수야. 근데 이렇게 구하는 게 더 좋아. 이렇게도 해주고 그렇습니다. 아, 또 잔재미를 위해서 첫째, 긍정적 피드백을 제가 해줍니다. 오, 잘했어. 제가 결과 피드백을 안 하고 과정 피드백을 해요. 결과 피드백은 빠르게 풀기, 즉 백 점 맞기, 뭐 이런 경쟁이에요. 그럼 재미가 없어져요. 결과 위주의 피드백, 백 점, 빨리 했다, 일 등 했다, 이런 게 피드백을 주면 과정은 사라져요. 내용물이 사라져요. 점수만 남는 거예요. 칭찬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하면은 편법도 막 써요. 성적표를 조작하든 찍어서 맞든 어쨌든 간에 어, 맞는 거에만 신경 쓰고 빨리 푸는 것만 신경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내 공부가 안 되고 남 공부예요. 남한테 자랑하는 공부, 남한테 검사받는 공부, 혼난나는 공부가 돼요. 그래서 다 했다 안 했다 혼내는 거로만 안 하고 잘한 거, 긍정적 피드백을 과정 피드백으로 줍니다. 제가 이런 칭찬도 했어요. 어떤 애가 틀렸는데 스스로 고친 거예요. 그걸 더 칭찬합니다. 바로 맞은 것보다. 틀려서 아, 기가 꺾이고 안 하고 싶었을 건데 틀린 데를 찾아가지고 고쳤어. 야, 이건 진짜 굉장히 에너지를 쓴 거야. 대단해. 이렇게 칭찬해요. 그 다음에 수학 하키, 수학 탐구 이런 거를 잔재미로 합니다. 이건 아직 수업을 좀 더 하면은 제가 한 번씩 합니다. 나중에 수학 하키 같은 거 하면 굉장히 재밌어요. 그 다음에 적절한 양, 제가 양을 좀 줄여줍니다. 요번에 수업했던 학생들은 알 건데 저는 예를 들면 매스토픽이란 최상위 같으면 위에 것만 풀고 밑에 거 안 풀려요. 왜냐? 밑에 거도 못 풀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양을 좀 줄여줍니다. 어차피 본 게임은 뒤에 레벨업이나 하이레벨 같은 심화 문제인데 앞에서 진을 안 빼요. 양을 좀 줄여줍니다. 그 다음 복습. 뭐 저희가 단원평가, 총괄평가 쭉 꾸준히 하죠. 이건 아실 거고. 정리, 연구노트 한 줄 풀이, 특히 한 줄 풀이를 제가 쓰게 합니다. 연구노트는 애들하고 좀 친해지고 신뢰가 쌓일 뒤에 연구노트를 시킬게요. 현재는 한 줄 풀이를 시킬 건데 한 줄 풀이는 저한테 도움을 받았어요. 받으면 이거 어떻게 푼다를 한 줄로 요약해서 쓰게 시켜요. 도움 받으면. 이렇게 하면은 문제를 구조화하고 본질을 추출하고 다른 과거의 기반 지식하고 연결 짓는 습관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잘 안 까먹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체계적으로 착착착 정리된 거라 필요할 때 한 보자. 어, 드라이브가 어디 있다? 드라이브 꺼낼 수 있고, 어, 야, 얘를 철사로 꽉 조이고 싶은데 뭐가 좋지? 아, 펜치가 좋지. 뭐 이렇게 해서 필요할 때 싹싹 꺼내 쓰기 좋아요. 한 줄 풀이를 꼭 달게 시킵니다. 요게 정리하는 공부예요. 그리고 저희는 한 문제집을 깨끗하게 푼 다음에 또 풀리거든요. 특히 제가 그래요. 시험 전에 한 번 더 풀리거든요. 그래서 풀었던 문제집 또 풀면서 정리가 돼요. 그런 거를 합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정서, 태도, 능력을 개발하는 방식입니다. 아, 그리고 숙제는 제가 문자로 일주일에 한 번 드릴게요. 하이레벨은 몇 번, 몇 번, 몇 번 풀어라고 문자로 찍어드리고 숙제 범위도 문자로 찍어드립니다. 요일은 월요일이 최상위, 수요일이 선행입니다. 그리고 지금 해보니까 선행에서 학생들 차이가 조금 벌어지더라고요. 벌어지는데 필요한 학생은 제가 보충 수업을 하니까 토요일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를 주로 이용하시고 그거 안 되면은 저한테 요청을 하십시오. 제가 시간 맞춰서 보충 수업 해드릴게요. 그리고 연산학습지 끊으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요. 연산학습지 이제 그만하십시오. 그 시간을 심화에 쏟아야 돼요. 심화. 최상위나 또 디딤돌 응용의 뒷부분에 쏟아야 돼요. 그 에너지로 진도를 더 나가면 더 진도를 더 빨리 나갈게요. 연산 줄여주세요. 그 다음에 어, 몇몇 학생은 한자 급수를 좀 했으면 좋겠더라고요. 한자 급수랑 그런 걸 조금 하십시오. 이거는 수학에도 도움됩니다. 한자 급수를 좀 하세요. 국어 관련된 뭐 학원, 예를 들면 논술화랑이나 기파랑이나 이런 대치동 브랜드가 들어왔더라고요. 그게 어떤 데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국어 관련된 어떤 전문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몇몇 학생은 필요하더라고요. 좀 하십시오. 그리고 사고력 말고 문제 해결력까지 병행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사실은 좀 의무로 하고 싶어요. 일공삼일이나 필즈수학을 저희가 수업을 하고 있는데 한 달에 삼만 원이에요. 그래서 하십시오. 이거 하고 안 하고가 한 일 년 지나면은 심화 문제 풀 때 꽤 큰 차이 납니다. 하시길 권합니다. 좀 강력하게 권합니다. 궁금한 거 이제 질문 하십시오. 월수 일곱 시, 아홉 시 수업 맞고요. 숙제할 때 모르는 문제를 가르쳐 주나요? 아니면 그냥 보내십시오. 하나도 도와주지 마십시오. 제가 다 합니다. 그냥 보내시면 되고, 다만 숙제 해라 하고 안 치셔야 돼요. 되도록이면 규칙적으로 안 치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제일 큰 거는, 제가 못 해주는 거는 숙제 다 하고 그 다음 뭐 하는 거예요. 숙제를 일 순위로 놓는 이 훈련을 지금 하셔야 됩니다. 사 학년까지 그거 완수하셔야 돼요. 오 학년 때 사춘기 오거든요. 빠른 애들 오니까 지금부터 일 년 동안은 숙제 먼저 하고 공부 먼저 하고 그 다음 뭐 하는 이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지금이 제일 쉬울 때입니다. 한 살 한 살 먹어가면 사춘기 가까워질수록 말 안 듣습니다. 지금이 힘들다 그래도 제일 쉬울 때니까 숙제 먼저 하도록 앉혀만 주세요. 그 다음에 채점하고 보내시면 돼요. 근데 제 숙제가 부모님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 단원평가를 숙제로 내거든요. 레벨 원만, 원만 하시면 돼요. 하나만 하시면 되는데 단원평가를 숙제처럼 예를 들면은 본문이 끝나고 바로 단원평가를 풀리시는 게 아니고 시험으로 쳐주세요. 시험이 뭐냐면 한 이, 삼 일 지나든 삼, 사 일 지나든 까먹을 만할 때 시간을 정해요. 오십 분이면 오십 분, 한 시간이면 한 시간 정해놓고 점수도 정해요. 팔십 점, 뭐 팔십오 점, 구십 점 정해놓고요. 이 점수를 넘어서면 통과, 아니면은 네가 싹 다 셀프 오답을 해야 돼. 요게 부모님이 시험으로 치시는 거예요. 단원평가를 시험으로 친 다음에 채점을 하세요. 그래서 팔십 점 통과하면은 팔십 점을 정했다. 그래서 기준을 통과하면 아우 통과 통과 다 잘 썼 따봉 이거 해주시고 맛있는 거 주시기도 하고, 통과 못했어요. 칠십 점이야. 그러면 남은 거 오답을 싹 다 네 힘으로 하면 돼. 필요하면 앞에 찾아보면서 해도 돼. 그래서 오답에서 다 맞아도 통과해요. 오답 후 통과. 바로 통과도 오케이. 오답 후 통과도 통과해요. 그때도 아우 잘했어 잘했어. 야, 네 힘으로 스스로 다 했어. 어, 대단해 하고 궁디팡팡 해주시고 축하 세레머니 옛날에 그 우영우처럼 하시든지 하세요. 이게 부모님 숙제입니다. 왜냐? 이걸 왜 시험으로 치냐? 바로 풀면은 어선풀이하게 안 게 표가 안 나요. 근데 며칠 지나서 하면 어선풀이하게 안 건 표가 나요. 그래서 진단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복습하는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바로 하면 복습이 안 돼요. 좀 까먹을 만할 때 자극을 줘야 복습 효과가 크거든요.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뭐냐면은 우리 어른은 잘하는 거에 대해서 인정하고 칭찬하는 거를 안 하도록 세팅이 돼 있어요. 근데 아이들은 자기가 노력한 거 인정받고 싶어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늘 뭔가를 하고 있어요. 그게 뭐 회사에서 일이든 집안에서 일이든. 근데 아무도 안 알아줘. 당연한 거지 하고 아무도 안 알아주는 경우하고, 내가 뭘 했는데 누가 아우 이거 맛있어요. 이거 어, 잘했어요. 이거 고마워요. 야 대단한데, 이런 식으로 내 노력한 걸 인정을 해줘요. 어, 저번에 힘들었을 텐데 남아서 야근하시더니 이거 해냈군요. 뭐, 아 이거 쉬운 거 아닌데 아무도 성공 못한 건데 해냈어요. 이렇게 했을 때 기분이 다르지 않아요? 우리 어른조차도 내가 당연히 해야 되고 월급 받고 하고 집안에서 내가 뭐 부모로서 당연히 해야 될 걸 하지만 아무도 안 알아줄 땐 힘이 안 나고 누가 알아주면 힘이 난단 말이에요. 어른도 그런데 애는 자기 공부한 거 인정받고 싶어요. 그것도 부모한테. 근데 우리 부모들은 어른, 어른들은 까먹게 돼 있어요. 그거 일일이 언제 다 칭찬하고 있어요. 한두 번 하다 까먹죠. 근데 그거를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인정을 해주고 칭찬해주고 하는 게 공부를 즐기게 만드는 데 큰 동력이에요. 그래서 우리 본성을 거슬러서 안 까먹고 꾸준하게 인정해주게 하려고 제가 시스템으로 세팅을 한 거예요. 이게 부모님 숙제입니다. 단원평가는 시험으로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물어볼 거예요. 엄마가 궁디팡팡 해줬어. 아빠가 잘했다고 따봉 해줬어.
이거 꼭 물어볼 거예요. 매번 단원평가에서 바로 통과든 오답부 통과든 꼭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 혼자 하다가 모른 채로 가게 할까요? 예, 그냥 보내시고 문조를 꼼꼼히 안 읽어서 다 틀리고 다시 하라고 하면 거의 맞거든요. 답답하시죠? 제가 수업해봤어요, 이 학생. 예, 그냥 뭐 그냥 막 틀리더라고요. 근데 다시 그냥 풀어 하면 또 맞더라고요. 어떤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매일 그거 지켜보면 답답하시고 시, 어, 수능이나 내신에서도 이럴까봐 걱정되시죠? 고쳐집니다. 백 퍼센트 고쳐집니다. 제가 뭐 이십 몇 년 동안 수업했는데 다 고쳐집니다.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특히 이 결과 위주의 피드백 받는 애들이 막 풀어요. 맞다 틀리다 이거 그냥 신경 안 쓰고 막 풀어요. 왜냐하면 빨리 풀어야 빨리 나가서 노니까. 모르면 빨리 알려주세요 해야 되니까. 그거 붙잡고 있다가 놀지 못 노니까. 근데 이렇게 결과 위주의 피드백이 아니고 과정 위주의 피드백을 우리는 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면 오히려 아 내가 곰곰이 생각해서 실수할 뻔했는데 알아서 딱 맞췄을 때 그 기분이 있거든요. 그걸 알면 그렇게 안 해요. 배드민턴을 누가 엄마가 시켜서 막 배드민턴 하고 있어요. 시합하라 그러는데 무성의하게 막 해. 그런데 진짜 재밌어서 배드민턴 하고 잘하고 싶어서 막 애를 쓸 때 무성의하게 배드민턴 치고 있을까요? 아, 요렇게 하니까 네트 저기 제가 잘 받아내네. 못 받게 하려면 저렇게 해야지. 아, 이렇게 하니까 내가 여기서 휙 날아올 때 못 받았네. 다음엔 요렇게 한다 준비를 이렇게 바꿔야지. 온갖 연구를 할 거 아니에요. 잘하고 싶어서. 우리가 남 공부를 하면은 부모가 답답해서 자꾸 막 바로 잡아주려 그러면 남 공부하게 만드는 거예요. 혼안 나는 공부, 검사받는 공부. 그런데 우리가 어우 잘했어, 노력한 거에 대해서 칭찬하고 성장한 거에 대해서 칭찬하고 그러면 잘하고 싶어서 자기가 연구를 한다니까요. 그러면 부모는 할 게 없죠. 어, 잘한다 이것만 하고 채점해주고 안 치기만 하고 또 카드 긁어서 돈 내주시고 이것만 하면 돼요. 얼마나 좋아요. 부모님이 애가 달아서 막 한 달 복달하면 애는 더 늘어집니다. 제가 많이 봤습니다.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애는 잘할 수 있어. 이거 믿어주셔야 돼요. 지금은 너무 한심해 보이지만 아닙니다. 자, 늦은 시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